회전을 왼쪽을 꽂고 내리기가 훨씬 좋습니다. 봤을 때 이런 회전이 있고 위에서 날 봤을 때 이건 기울이는 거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굳이 이것을 회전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알려드릴 레슨은요, 어떤 내 몸통의 회전 축에 대한 부분이고, 이 축은 여러분들이 구조를 이해할 때 이렇게 그냥 회전하면 되는 것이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우리 몸의 구조상 사실은 어느 한 축으로 회전을 하기가 어렵고, 사실은 그 안에 기울이는 동작과 회전하는 동작이 동시에 존재를 합니다. 그래야지만이 결과적으로는 이 축 안에서 올바로 회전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왜 그런지, 어떻게 두 개의 면에서의 회전이 있고 그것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제가 오늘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주 재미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정면에서 봤을 때 이런 회전이 있고, 위에서 날 봤을 때 이렇게 회전하는 frontal plane, horizontal plane 이렇거든요. 이건 frontal, 이건 horizontal plane. 이 두 개의 면에서 스윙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나는 이 두 개의 면에서 비율적으로 horizontal plane이 많은지 frontal plane이 많은지에 따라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결정할 수가 있어요. 나는 어떤 것이 부족하구나 하는 것을 정확히 알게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회전하는 모습이 있겠죠. 우리가 흔히 아는 로테이션입니다. 그래서 내 몸이 회전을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기울어지는 동작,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frontal plane에서의 회전이라고 제가 얘기합니다. 그냥 기울인다고 얘기하지 이게 회전이고 이건 기울이는 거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굳이 이것을 회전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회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중심이 있고 어느 한쪽이 뒤로 갈 때 어느 한쪽이 앞으로 나오는 거고, 어느 한쪽이 앞으로 나올 때 어느 한쪽이 뒤로 빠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회전을 하는 거죠. 축이라는 게 존재해요. 그리고 frontal plane에서 그냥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축이라는 게 있어서 어느 한쪽이 위로 올라갈 때 어느 한쪽이 아래로 내려오는 동작인 겁니다. 그래서 frontal plane에서의 회전을 얘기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horizontal plane에서의 회전이 내 몸의 부위에서 누가 하는 것이며, 그리고 frontal plane에서의 스윙은 내 몸의 부위에서 누가 하는 것이냐, 이 부분이 아마 궁금하실 텐데요. 자, 우선은 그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어떻게 이렇게 나뉘냐, 그냥 내가 꼬챙이에 꼽힌 것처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회전하면 되는 것이 아니냐, 내가 숙여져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회전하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회전하면 되는 것이지 왜 이거를 뭐 이렇게 어렵게 하느냐 생각이 드시지만, 이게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면 내 몸의 부위에서의 컨트롤은 그냥 회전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. 그게 왜 그런지를 제가 지금 몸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내 몸을 그냥 회전을 하면 원래 이렇게 됩니다. 내 몸이 왼편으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 올바로 되어집니다. 그럼 스윙을 여기서 기울이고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. 우리가 회전을 하는 것과 측면 굽힘, 회전, 측면 굽힘이 아주 비율이 잘 맞게 돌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. 자, 그러면 다운스윙에서도요. 어찌 보면 회전만 하면 머리가 나갈 건데 회전을 하면서 오른쪽 옆구리가 이렇게 수축이 되면서 기울어지는, 내 몸에 이 기울어진 동작이 있으면서 내려오니까 회전 플러스 기울임이 맞아서 이렇게 위치가 맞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이 일단은 아, 내가 그냥 회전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이런 측면 움직임, 정면에서 봤을 때 이런 회전이 분명히 상체에서에 있고, 그리고 하체에서 골반에서 이런 회전이 있구나 라는 것을 아실 거예요. 여러분이 그냥 손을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만 해봐도 아실 겁니다. 그러면은 이쪽이 찌그러질 때, 내려가면서 찌그러질 때 회전이 될 거고, 이쪽이 내려가면서 회전이 될 때, 이쪽이 내려갈 거고, 그쵸? 이렇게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해보면은 회전과 측면 굽힘이 동시에 일어나요. 자, 그런데 만약에 비율이 좀 안 맞으면 이런 동작이 나옵니다. 회전이 덜 되고 측면 굽힘만 있었을 때는 내 몸이 기우뚱 해버립니다. 그렇죠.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회전은 있는데 측면 굽힘이 안 되고 있으면 이렇게 덮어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. 자, 그럼 여러분이 이 구조를 이해하신 상태에서 이제 스윙을 한다고 했을 때 백스윙을 이제 합니다. 백스윙 한 상태에서 이제 다운스윙을 넘어오죠. 그럴 때 백스윙 했다가 왼발을 잘 먼저 디딜 수 있어야 돼요. 왼발을 잘 디뎌야, 그래야 왼쪽에서부터 회전이 이루어질 때 위로 올라가고 이쪽 사이드는 내려가고, 그러니까 내 몸통이 왼발을 디딘 상태에서 오른쪽 사이드에서 수축, 회전, 그러니까 이 회전을 더 잘할 수 있어요. 디디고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제가 정면 plane, frontal plane에서의 회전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이것입니다. 왼발을 꼽고 회전을 해서 오른쪽 사이드가 내려올 수 있게 하는 거예요. 제가 오른발에서부터 다운스윙을 시작을 해버리면, 체중이 오른발에 있죠. 거기서 왼쪽으로 옮겨가면서 스윙을 시작해버리면, 그러면 오른쪽을 내릴 때 오른쪽 다리에서 튀어오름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. 또는 밀게 됩니다. 그냥. 그러니까 회전이 없어요. 왼발의 체중이 확실히 꼽힐 수 있어야 frontal plane에서의 회전이 이루어지고, 그러니까 회전이 이루어지고, 그리고 뒤에서 앞으로 클럽과 손이 올 텐데 수평면에서의 회전도 이루어집니다. 그러니까 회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골반이 이런 회전도 하지만 또한 정면에서 봤을 때 오른쪽 사이드를 내릴 수 있는 이 frontal plane에서의 회전을 왼쪽을 꼽고 내리기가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이 내리는 파워풀하게 클럽을 내려주는 동작이 필요한데, 왼발을 디디고 오른쪽 사이드를, 오른쪽 이 옆구리를, 그러니까 클럽과 손 얘네들을 데리고 있는 오른쪽 옆구리를 강하게 수축을 해주시면 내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얘를 내려가게 할 수가 있어요. 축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 않고 왼쪽을 꼽고 내리면 어떤 축의 중심에서 회전하는 일이 발생해서 제자리로 데리고 오는 데에 강력한 힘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 쓱 가서 왼발을 찍고 이 왼발 찍은 것과 팔과 이 오른쪽 옆구리를 내리는 동작이 찍은 이후에 내릴 수 있게 해주면 내 몸이 회전도 하면서 정면으로 회전도 하게 됩니다. 수평에서 회전도 하면서 정면에서 회전도 하게 됩니다. 그럼 제 축이 앞뒤가 다 잘 맞게 돼요. 그냥 회전만 하면 손이 앞으로 나왔을 거고, 정면에서의 그냥 회전만 하면 그냥 손이 내려오기만 했을 건데, 찍고 골반이 회전을 할 때 내려주니까, 그쵸? 이런 회전을 같이 해주니까 손이 자기 위치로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어요. 어찌 보면 제 팔을 어찌 하지 않아도 내 몸의 올바른 움직임으로 그 플레인에 따라 움직이는 것으로 오른팔이 자기 위치로 잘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. 자, 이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렇죠? 골반이 회전을 할 때 이쪽 사이드가 내려지겠죠? 그냥 내리기만 하면 안 되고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수축하는 게 느껴져요, 저는. 그랬을 때 사실 제 머리를 굉장히 많이 지킬 수가 있고, 골반은 회전을 하고 옆구리가 굉장히 수축이 됩니다. 그래서 얘를 확 수축하는 일이 근육이 하는 일이잖아요. 거기에 내 힘을 좀 보탤 수 있으면 더 강하게 공을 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팔로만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, 어깨에서 팔로만 내리는 게 아니라 이 몸통을 사용하고 지면에서 이 회전의 힘에다가 옆구리를 넣는 동작이 같이 어우러지면서 전체적으로 회전하는 힘에다가 옆구리를 넣는 frontal plane이 들어가니까 더 강하게, 더 강하게 공을 칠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도는 거에서 그러면 팔이 앞쪽으로 나가는 힘에서 지금 이 힘을 할 때 뒤에서 앞으로 나오는 힘이 있을 때 옆구리를 내려주면 그러면은 확실하게 그 플레인대로 강력하게 양팔이 들어오게 되죠. 그래서 이것을 잘 연습을 하시려면 오른손으로 이렇게 클럽을 잡고요. 오른쪽 옆구리에 대고 이 상태에서 왼발 앞꿈치 체중이 실린 거죠. 그 상태에서 왼발을 뒤로 회전을 시키면서 팔을 내리는데 이 오른쪽 옆구리에 손을 댄 이 근육이 자연스레 사용이 되는 걸 느끼면서 양팔을 내려주세요. 그때 팔꿈치를 이렇게 집어넣지는 마세요. 팔꿈치를 이런 식으로 많이 구부러진 상태에서 너무, 너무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사실 전체적인 회전의 원리에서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줄다리기 하듯이 한쪽으로 슬라이드가 되는 형태거든요. 결국에 그래서 집어넣게 되면 회전이 부족해지고 frontal plane에서의 수평면에서의 회전이 부족해지고 frontal plane에서의 회전만 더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 할 때 side bending이 없이 그냥 오른발에서부터 스윙을 시작을 해버리면 덮어치는 형태가 돼서 전체적으로 frontal plane에서의 회전이 없이 이 horizontal plane, 수평면에서의 이런 회전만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기울임도 있고 회전도 있으려면 백스윙에서 왼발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오른쪽 옆구리에서 스윙, 스윙. 가급적 이 넓이를 유지해서, 넓이가 너무 이렇게 좁아지면 옆으로 밀리는 형태가 되니까 이 넓이가 유지된 상태에서 내가 뭔가 이 상태에서 회전하듯이 회전하듯이 축을 가지고 똑같이 회전하듯이, 이것도 회전이고 정면에서 보셨을 때 이것도 회전입니다. 그 회전은 중심이 있고 올라가는 게 있으면 내려오는 게 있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어디로 너무 넣거나 아니면은 막 팔로만 내리거나, 그죠? 이렇게 팔로만 내리거나 하게 되면 사실은 팔을 내림과 동시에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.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. 팔이 아니라 중심에서의 양쪽 비율이 맞게 더 강력하게 치고 더 일관성 있게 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따라 해보시고, 만약에 내가 너무 덮어치는 사람이면 옆으로 기울이기를 잘 해줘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너무 내가 옆으로 많이 기울어지는 경우에는 골반 회전을 잘 하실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좀 전에 알려드린 드릴도 잘 사용해 보십시오. 네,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. 오늘 제 레슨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